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한민입니다. 올해 2월 SW 엔지니어링 과정을 박명혜 선생님을 통해서 수료한 후 본교 취업처의 도움으로 경북햇살영농조합 디자인 파트에서 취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과정을 배우게 된 계기는 제가 이제 전공이 미술 쪽인데 미술 쪽과 개발 쪽을 함께 같이 섞어보고 싶어가지고 배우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수업 방식은 이제 프로젝트 하나하나씩 할 때마다 포트폴리오를 하나씩 하나씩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취업에 더 도움이 잘 되도록 해주셔가지고 되게 유익하게 즐겁게 잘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는 경북햇살영농조합입니다. 경북햇살영농조합에서 디자인 및 홈페이지 블로그 리뉴얼을 하고 있으며 세부적인 업무로서 패키지 디자인 및 홈페이지 블로그 리뉴얼을 하고 있고 또 박람회 같은 데 현장을 나가가지고 나오는 반응들을 피드백을 받아서 다시 또 디자인에 적용하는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. 경북직업전문학교 취업부와 신동찬 선생님이 상담 및 이력서 작업을 같이 하면서 최대한 원하는 방향으로 회사를 추천도 해주시고 면접 시 면접을 같이 오는 순간에도 면접에 대한 팁까지 말씀해 주셔가지고 취업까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학교에서 실무 위주로 교육을 해주셔가지고 업무를 하는데 큰 어려움 없이 잘 적응하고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수업을 잘 진행해 주신 박명희 선생님과 취업 면접에 도움을 많이 주신 신동찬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